이거 익숙해지면 엄청 빨리 한대.
초보인 그.
응.
그게 지 걔가 깜짝 놀랐어. 집에 가면은 시계를 그냥 보- 그냥 보관하는 데 있고 시계가 보관하는 데가 이렇게 막 돌아가. 거기다 시계를 이렇게 보관하더라고. 창민이 거랑
아, 실패했습니다. 이번에 낀 거는.
알았어.
알아서 브이로그.
홀리데이 필름을 샀어요. 짱 예쁘죠?
다 찍고 나서 보여줘.
예쁜, 예쁜 만큼 가격도 족같아요.
<laughs> 얼마라고?
<laughs> 만 삼천 얼마? 근데 뭐 엄청 비싼 편은 아닌데 그냥 캐주얼하게 쓰기에는 아직 나에게는 좀 부담이 되는 가격. 그렇습니다. 이런 거 너무 좋아. Make it, make it a Hilab holiday. 힐라브가 이 브랜드 이름이거든.
음. 주말에 출사를 나가라는 뜻인가?
어.
그리고 돈을 써라.
돈을 써라. 우리 브랜드에 돈을 써라.
도짱 뭐해?
이베이 서칭합니다.
갑자기요?
프로 이베이러가 되기 위해서.
갑자기요?
들어왔어요. 타코맨이 있어요.
셀카봉을 사야 되는 거 아니야?
그냥 아날로그한 맛으로 먹기로 했어.
아니, 여기 이제 팔이 있다.
물 마실 사람.
어쩔 수 없어. 구워볼게요.
우와.
<laughs> 얼마나 더 구워야 되는지 모르겠어.
아... <laughs> 왜 붙다 멈춰?
한 이 정도면 되겠지?
넉넉하게라고 했으니까 이 정도에서 조금 더?
됐어.
됐어? 짠.
오늘은 진짜 맛있어.